어, 저는 유캔비 성형외과의 김준호 원장입니다. 어, 최근 어, 이제 노출의 계절이 다가올수록 그 가슴 수술에 대한 관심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어, 안전하고 어, 효과적인 음, 가슴 수술, 가슴 확대 수술을 위해서는 어, 어떤 것을 꼭 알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가슴 수술에 보형물을 넣기 위해서 어, 가슴에 보형물을 넣어서 가슴 확대 수술을 할 때 어느 절개선을 통해서 어, 그 보형물을 가슴에다 넣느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슴은 일단 전통적으로 겨드랑이 절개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어, 유방 밑선을 따라서 어, 절개를 하는 방법이 있고, 유륜을 따라서 절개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전통적으로 겨드랑이로 수술을 하는 방법이 예, 가장 흉터가 안 보이고 어, 나중에 수술을 하고 나서 활동을 하는데도 어, 제약이 가장 적은 방법이죠. 반면에 유방 밑선이나 유륜을 통한 음, 절개를 할 경우에는 어, 특히 동양 여성, 젊은 여성일수록 그 흉터가 좀 더 어, 나중에 눈에 띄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clears throat> 아, 가슴 수술을 할 때 이용되는 보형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또 드리겠습니다. 가슴 수술에 이용되는 보형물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에, 특히 에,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보형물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하나는 표면이 매끈매끈한 어, 스무스 타입의 에, 보형물이고요. 하나는 표면이 에, 아주 어, 미세한 어, 굴곡들이 있는 텍스처 타입의 에, 보형물입니다. 아, 최근 들어서 여러 가지 논, 논문 결과가 나오고 있지만 이 텍스처 타입이 에, 구형구축, 즉 수술 후에 가슴이 딱딱해지는 현상이 조금 더 적다. 그래서 최근에는 텍스처 타입의 보형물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많이 이, 이 사람들 사이에 입에 오르내리고 또 시술이 많이 되어지고 있는 음, 형태의 보형물이 이런 형태의 보형물입니다. 이 보형물이 예, 물방울, 물방울 모양의 가슴 보형물인데, 기존의 보형물은 어, 그냥 동그란 원형이죠. 동그란 원형이기 때문에 에, 이, 이 보형물에 비해서 이 보형물이 들어갈 경우에는 어, 보다 자연스럽게 원래 내추럴한 가슴의 모양을 에, 더 완벽하게 구현해준다. 그런 목적으로 어, 그런 이유 때문에 요즘 많이 선호되고 있는 보형물입니다. 특히 에, 원래 본인의 가슴이 좀 많이 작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런 보형물이 에, 자연스러운 가슴 모양을 만드는 데 더 큰 도움을 주고 있죠.
어, 지금까지는 일반적인 에, 가슴 확대 수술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지금부터는 유캔비 성형외과에서 어, 하고 있는 어, 유방 확대 수술의 특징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유캔비 성형외과에서는 어, 지금 현재 사용되는 보형물들 중에서 어, 가장 우수하다고 생각되는 여러 가지 종류의 보형물들을 모두 사용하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는 어, 젊은 여성들이 보다 적극적으로 어, 보다 큰 사이즈의 가슴들을 점점 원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아, 그런 어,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보다 자연스럽고 큰 모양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물방울 보형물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 물방울 보형물을 이용을 할 경우에는 자연스러운 모양과 함께 에, 이 가슴이 어느 정도 노출이 되는 그런 어, 의상을 입었을 때도 자연스럽게 자신의 가슴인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단순하게 그냥 볼륨만을 키워서 어떤 그 의상으로 다 커버가 될 때만 아름다운 그런 가슴의 모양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수영장에서 비키니를 입는다든지 아니면 의상 중에서도 가슴이 좀 노출이 되는 종류의 의상을 입었을 때에도 보다 자연스럽고 자기와, 아, 자기의 가슴과 아, 흡사한 그런 느낌을 주는 아, 그런 형태의 수술 결과를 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 내시경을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내시경을 이용할 경우에 가장 큰 특징은 아, 출혈을 줄일 수 있다는 거죠. 어, 우리가 아, 전통적으로 시행을 하는 그런 가슴 수술의 경우에는 출혈이 나는 경우에 출혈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사실상 없습니다. 근데 아, 내시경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어, 출혈을 백 퍼센트 제어를 하면서 어, 수술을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출혈을 거의 없게 만들 수 있죠. 아, 사실상 여러 논문 결과에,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은 아, 수술 후 구형 구축이 오는 가장 큰 원인으로 출혈과 감염을 에, 꼽고 있습니다. 감염의 경우에 수술 전후의 처치와 아, 소독과 아, 수술 후 항생제 복용으로 충분히 커버가 될 수 있지만, 출혈의 경우는 어, 결국 수술 술기와 수술 시 사용하는 여러 가지 기구들에 달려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시경을 사용하는 것이 필수적이고, 내시경을 에, 사용함으로써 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죠. 그러면 지금부터 내시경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